배우니마니입니다. 대체로 나르시시스트들은 매우 수동적이고 의존적이지만 겉으로 봐서는 매우 독립적이고 매우 능동적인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처음 본 그들의 이미지는 매력적이고 사람들에게 호감을 끕니다. 지나치게 밝은 모습입니다. 그들의 지배에 이미 들어간 사람들은 그들이 갑자기 침울해지면 무슨 고민이 있나? 또는 내가 뭘 잘못해서 화가 난 것일까? 자꾸 그들의 눈치를 살핍니다. 그래서 나르시시스트에 신경을 쓰면서 걱정을 하고 혼란스러워합니다. 이렇듯 나르시시스트들은 상대가 자기에게만 주의를 집중하게 함으로써 자기만 쳐다보게 합니다. 매우 극적으로 자신을 묘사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처음에 그들의 말과 행동에 끌려다니기도 합니다. 사람들의 반응에 따라 어떻게 사람들을 홀리고 부리는지 기가 막히게 잘 알아 그에 맞게 행동합니다. 사람들에게 있는 각자의 욕망을 미끼로 그들을 점점 지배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자녀는 끊임없이 자신을 칭찬하고 자랑스러워하는 부모를 심리적으로 지배합니다. 자기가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부모에게 세상 누구보다 좋은 자식처럼 잘해주면서도 자기 마음대로 행동합니다. 영악스러운 그들의 행동을 눈치챈 부모가 어쩌다 그들의 상반된 비상식적인 행동을 지적하면 자녀는 바로 기선을 제압합니다. 부모에게 완벽한 태도를 요구하면서 그에 미치지 못함을 지적하고 어쩜 그렇게 행동하고 말을 할 수가 있느냐며 부모를 탓하고 비난합니다. 이와 같이 나르시시스트들은 사람들을 심리적으로 통제하고 지배하려고 하면서 이용합니다. 대체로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의 행동에 누군가 제재를 가한다 싶으면, 그래서 자신이 조금 불리해지고 코너에 몰리면 그들은 바로 프레임을 바꿔 상대의 말과 행동을 지적하면서 역공합니다. 그리고 현재 일어나고 있는 상황과 맞지 않은 전혀 비상식적인 말과 행동으로 밀어붙입니다. 자기의 생각을 마치 상대의 생각처럼 바로 되받아치면서 뻔뻔하게 거짓말을 합니다. 사람들의 정상적이고 상식적인 예측을 차단하고 봉쇄합니다. 그러면서 자기에게 쏟아지는 비난, 항의 그리고 자기의 잘못된 행동에 대한 사람들의 시선을 돌려버립니다. 대체로 이런 경우에 사람들은 그들이 현재 행하고 있는 비상식적인 태도들을 바로잡으려고 합니다.
그게 말이 되느냐? 그것은 틀린 말이다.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라고 하면서 일어난 문제의 중심으로 끌고 들어와 나르시시스트들과 대화를 시도합니다. 그러나 그들과 말을 주고받는 순간 바로 그들의 계략과 술수에 말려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나르시시스트들은 상대가 꺼내는 어떤 말이라도 트집 잡고 상대의 말을 전혀 다르게 해석함으로써 오히려 상대가 잘못된 행동을 하여 이렇게 된 것처럼 둔갑시켜 버립니다. 상대를 강하게 비판하면서 상대의 말들을 왜곡하여 확대 해석하면서 비난합니다. 나르시시스트들은 그것을 노리고 그렇게 행동합니다. 전혀 다른 프레임으로 바꿔 자기 유리할 대로 판을 끌고 나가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른 프레임으로 바꿔 자신들의 태도를 강하게 밀어붙이면서 전환할 때 휘말려 들어가면 안 됩니다. 계속 그들의 실수나 잘못된 행동만 두들겨 패야 합니다. 그리고 문제 상황을 일반화시켜 비겁하게 지금의 문제를 왜곡시키지 말라고 강한 목소리로 단호하게 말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논점을 흐리면서 빠져나가려고 해도 잘못된 부분만 공격하여 쓰러지게 해야 합니다. 연거푸 다른 프레임을 들고 시도를 해도 그들의 의도에 말리지 않도록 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그 진실을 붙들고 있어야 하며 반복적으로 계속 되풀이하면서 잊지 않게 말합니다. 그들의 잘못된 행동에서 그들이 지칠 때까지 머뭅니다. 섣부른 용서와 타협은 더 큰 재앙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무기로 그들의 힘을 약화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대체로 사람들은 힘이 약해져 있을 때는 가정 혹은 사회에서든 소수 특정 사람의 능력에 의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힘이나 권력으로 지배하는 나르시시스트들은 자기들에게 의지하고 있는 사람에게 좀처럼 잘한다고 괜찮다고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자기들 아래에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이 자기에게 인정받고 싶어 매달리게 만듭니다. 그러면서 사람들에게 인정과 삶의 의미를 통한 어떠한 만족도 주지 않습니다. 혹여 사람들이 그들에게 칭찬이나 호의적 평가를 바라는 눈치를 채면 그들은 바로 그들의 기대를 꺾고 싶어 합니다. 더 매몰차게 대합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영향력을 발휘하기 위해서 사랑과 인정을 바라는 사람들을 이용합니다. 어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에게 무관심하게 대하면서 우월감을 즐깁니다. 말은 친구라고 하지만 이것은 거짓된 우정입니다. 그러면 순진한 상대는 친구의 관심을 끌기 위해 다정한 행동과 칭찬을 얻으려고 온갖 노력을 합니다.
또 사이가 좋지 않은 어떤 부부는 상대의 가치를 떨어뜨리면서 자기는 꽤 괜찮은 사람인 것처럼 자신을 부각시키려고 자식들에게 인정받으려고 경쟁하듯 서로 싸웁니다. 사회의 집단이나 조직에서는 더 노골적입니다. 어떤 잔혹한 사람은 직원들의 결점을 잔인하게 사람들 앞에서 드러내면서도 직원이 올린 성과에 대해서는 감탄과 칭찬의 말이라고는 한마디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가정 혹은 집단 그리고 어떤 조직이든 이러한 지배적 구조의 형태는 처음에는 좋은 성과를 얻는 듯 보입니다. 특별히 어떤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그들 밑에 있는 사람들이 자신을 평가하는 위치에 있는 지배자에게 인정받으려고 온 힘을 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진짜 똑똑한 사람과 자기만의 재능을 알고 있는 사람들은 그의 가짜는 권력 놀이의 내막을 파악하면 미련 없이 떠나가 버립니다. 그래서 그들 주변에는 형편없는 사람들만 있게 됩니다. 자신들의 비위를 맞춰주고 자신들의 말을 잘 듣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대체로 시간이 지나면 자기 발 아래 있다고 함부로 취급했던 그런 사람들에게 오히려 먹혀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리하게 나르시시스트들의 지배놀이에 휘둘리지 말고 그들에게 함부로 지배권을 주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또한 자신도 누구를 지배하려는 유혹을 이겨내야 합니다. 결국 자기 자신이 먼저 다름을 인정하고 지금 있는 그대로 봐주는 사람, 존중해주고 배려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된다면 시간이 지나면서 자기와 같은 사람들이 자기 주변에 있게 됩니다.